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앵커 박희붕입니다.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지역의 전략 사업 추진을 위해 17년 만에 전국의 그린벨트를 해제했습니다. 부산에서는 해운대구와 강서구 등 세 곳이 포함됐는데요. 해운대 신시가지의 5배에 해당되는 규모입니다. 어디일까요? 김윤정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부산에서 해제될 그린벨트, 즉 개발 제한 구역은 모두 세 곳입니다. 그동안 그린벨트에 묶여 개발이 제한됐던 것으로 약 17제곱킬로미터 500만 평에 이릅니다. 이는 해운대 신시가지의 5배 달하는 규모입니다. 그린벨트가 해제될 지역, 먼저 해운대 53사단이 위치한 우동, 자동, 송정동 주변입니다. 또 강서구 강동동 김해공항 서쪽 서낙동강 일원과 그리고 강서구 송정동과 화전동 일대입니다. 부산에서 그린벨트가 풀리는 것은 지난 2008년 동부산과 서부산권을 개발한 이후 17년 만입니다.
이번에 풀린 그린벨트 지역은 신산업 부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부산에는 단비와 같은 소식입니다. 특히 사이언스 파크나 또 신물류단지 또 에코델타 시티 2는 우리 부산의 미래를 이끌 신산업들이 주로 유치될 예정이어서 그런 면에서 부산이 글로벌 허브 도시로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회와 계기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해운대 53사단은 안보 공백이 없는 범위 내에서 재배치한 뒤 첨단 사이언스 파크를 조성합니다. 군의 현대화와 과학화는 물론 지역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 경제 성장을 이루겠다는 계획입니다. 김해공항 서쪽 일대는 항공과 마이스 산업을 유치해 제2 에코델타시티로 조성합니다. 남측의 명지 신도시와 에코델타시티, 북쪽의 연구개발특구 등을 연결하는 것으로 강서권 신도시 축을 완성하게 됩니다. 강서구 화전동 일원은 동북아 물류 플랫폼 지역으로 추진합니다. 가덕도 신공항 배후 지역으로 항공, 항만, 철도 등 세계적 수준의 물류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약 500만 평의 그린벨트 해제 대상 사업들은 그 숫자의 의미를 넘어 우리 시 성장 동력을 이끌어갈 주요 전략 사업들입니다. 지역 발전을 저해하는 규제와 도시 기능이 부조화된 시설들을 과감하게 혁신하는 데 시의 역량을 집중하고자 합니다.
부산시는 그린벨트 해제라는 물꼬를 튼 만큼 올해 안에 세부 추진 계획을 위한 용역 등을 준비해 내년 상반기부터 순차적으로 해제가 될 경우 본격적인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부산 시민단체가 지역 거점 항공사 확보에 대해 정부와 산업은행, 부산시, 대한항공의 책임 있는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또 부산 시민과 시민단체 의견을 대변해야 할 부산시가 오히려 대한항공을 두둔하고 있다며 에어부산 분리매각과 지역 거점 항공사 확보가 난항을 겪는 데는 시의 탓이 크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 시민단체들은 정부와 산업은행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추진 과정에서 통합 저비용 항공사 본사를 지방에 둔다고 해놓고 공적 자금 회수가 완료되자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하늘길 독점도 우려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이달 말부터 김해공항 국제선 운항을 하루 평균 40% 줄이고 인천공항에서는 고배 노선을 신규 취항하기로 했습니다.
부산 시민들은 가덕도 신공항의 개항 시 신공항을 모항으로 운영할 지역 거점 항공사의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으며 신공항이 수익이 나고 성장될 때까지 감수하고 버텨올 지역 거점 항공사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기에 사익을 추구하는 재벌 오너 사기업인 대한항공의 그늘에서 벗어난 부산의 독자적인 지역 거점 항공사가 절실한 것이다.
부산시의 소극적 대응에 대해서도 날을 세웠습니다. 박형준 시장은 2월 중순 대한항공 회장을 만나겠다고 했지만 아무 소식이 없고 올해 부산시 주요 업무 계획에도 지역 항공사 존치 관련 의지나 계획은 찾아볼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또 부산시의 한 관계자가 대한항공을 두둔하는 발언을 하면서 시민단체의 역할을 막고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가덕신공항을 모항으로 운영할 지역 항공사 존치에 관한 어떤 내용이 단 한 줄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너무 심각합니다. 이거 부산시가 우리 에어부산이나 지역 거점항공사 존치에 대해서 지금 포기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거점항공사 없이 가덕신공항 개항하게 생긴 이런 중대한 시기에 부산시가 오히려 부산 시민들의 여론과 반대되는 대한항공의 입장에서 부산 시민단체를 오히려 규탄하고 나무라는 이런 행동 잘못된 거 아닙니까?
시민단체는 부산 시민의 노력에도 에어부산 분리 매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지역이 주도하는 신생항공사 설립도 고려해야 할 때라고 주장했습니다. BTV 뉴스 박자리입니다.
서구가 무인 민원 발급기의 증명서 발급 수수료를 전부 무료화했습니다. 4일부터 시행되었는데 법원 증명서는 제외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김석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구에 있는 무인민원 발급기에서 증명서 발급이 무료화됐습니다. 부산의 16개 구군 중 9번째입니다. 해당 발급기는 서구청과 서부산 세무서를 비롯해 고신대 등 3개 대학병원, 그리고 삼육부산병원과 암남동 주민센터 등 7곳에 있습니다. 무인민원 발급기에서 발급받는 증명서는 총 122종. 이 중 77종은 이미 무료로 발급 중이고 이번에 45종이 추가돼 전체 증명서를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주민들이 가장 많이 발급받는 등초본이 포함됐습니다. 또 가족관계 증명서나 혼인관계 증명서 등 가족관계 등록부 8종도 기존에는 500원을 냈지만 이젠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취득세나 등록세, 면허세, 주민세 등 지방세 과세 증명서도 모두 무료 발급됩니다. 하지만 부동산 등기부 등본 등 법원 증명서는 발급 수수료를 받습니다. 등기부 등본이 발급되는 무인민원 발급기는 서구청과 서부산 세무서에 있습니다.
저희가 뭐 수수료 수익으로 이제 그 돈을 세수를 얻는 것보다는 주민들의 시간적, 경제적 편의성을 제공하는 게 저희 관공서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주민등록 등초본 등 대부분의 증명서는 본인 확인 후 발급이 가능합니다. 보통 지문 인식으로 본인 확인을 하는데 인식이 안 될 경우 신분증을 갖고 본인 주소지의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지문을 재등록해야 합니다. 한편 서구는 지난해 무인민원 발급기 수수료로 1,100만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최근 수영구가 인접한 남구와 행정동을 합치는 대동구 구상을 밝혔습니다. 공무원 수를 줄이고 남은 예산으로 복지를 강화하자는 취지인데요. 하지만 통합 창원시 사례처럼 오히려 공무원 수는 늘고 지역 주민 간 갈등은 더 깊어지는 등 주민 의견 수렴 없는 대동구 구상에 문제가 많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영구의회 김진 의원은 지금까지 지방자치단체 간 통합이 주민 의견을 무시한 채 정부 주도로 이루어졌다며 대동구 구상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도농 결합을 제외한 기초지자체 간의 결합은 2010년 창원과 마산, 진해가 결합한 통합 창원시가 유일합니다. 통합 이후 공무원 수는 오히려 늘어났다는 지적입니다. 통합 창원시의 인구는 출범 당시 109만 명에서 14년 만에 99만여 명으로 줄었고 공무원 수는 3,800여 명에서 5,200여 명으로 35% 증가했다는 겁니다.
공무원 수를 줄이자는 발언은 언제나 주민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국회의원 수를 줄이자는 주장처럼 어떤 측면에서는 포퓰리즘적인 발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가 성장하면 할수록, 나라가 잘 살아지면 잘 살아질수록 공무원의 수는 증가합니다.
지자체 통합으로 얻을 수 있는 효율성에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수영구와 남구의 인구는 각각 17만 5천 명과 26만 3천 명, 공무원 1인당 주민 수는 남구가 38명 많았고 인구는 2배가 넘지 않는데 기초수급자 수는 3배 차이가 났습니다. 지난해 기준 연간 사회복지 예산 비중은 수영구가 1.3%포인트, 1인당 복지 예산은 10만 원 이상 남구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통합되었을 경우 수영구 주민의 부담이 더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단순한 수치의 비교를 떠나 수영구라는 브랜드 가치, 이와 관련하여 아파트를 비롯한 부동산의 가치까지 포함된다면 이 통합으로 수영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회의적인 생각이 듭니다.
김 의원은 지자체 통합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주민들의 의견 수렴과 적극적인 찬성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요즘 60대를 노인이라 할 수 있을까요? 자녀에게 의지하지 않을 만큼의 경제력과 체력, IT기기에 익숙한 50에서 60대를 신노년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을 위한 공간이 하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상구의 문을 연 하하센터의 장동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아이들에게 들락날락이 있다면 어른들에게는 하하센터가 있습니다. 신노년 세대가 더욱 활기찬 노년을 준비하는 곳입니다. 센터 명칭 하하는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나이 들어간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해운대구와 사하구에 이어 세 번째 하하센터가 사상구에 문을 열고 다음 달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신라대학교 내에 자리 잡은 센터는 신노년 세대에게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동아리 활동 공간을 제공하고 봉사활동 등을 통한 사회 참여 기회를 연계합니다.
대학교 세 곳하고 병의원 세 곳이 또 연계가 되어 있는데 그 재능기부단을 활용한 건강 프로그램이라든지 노후준비센터에서 이제 하고 있는 노후준비 프로그램을 여기 또 하하센터에 갖고 와가지고 운영해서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프로그램보다는 조금 더 심도 있는 그런 프로그램 과정을
센터는 작은 무대와 도서관을 비롯해 커피를 내리고 영상을 촬영하고 음악 수업이 가능한 다양한 시설들을 갖췄습니다. 특히 다른 지역 센터와 달리 대학 내에 있어 보다 다양하고 전문적인 수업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년층과 세대 공감을 또 유도해 볼 수 있고요. 또 대학이다 보니까 저희보다 또 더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또 같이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재능 기부하고 본인들이 습득한 그런 프로그램을 해서 사회활동까지도.
현재 사상구 하하센터는 교육 프로그램 참가자와 시설을 이용할 동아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편 부산시는 2026년까지 하하센터를 16곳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제9대 기초의회 후반기가 1년가량 지나고 있습니다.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의원들은 더욱 고삐를 다잡아야 할 시기인데요. 장동원 기자가 북구의회 정기수 의장을 만나 그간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최근에 의원 연수도 다녀오셨더라고요.
예, 예,
예, 많이 바쁘시겠습니다. 예. 자, 먼저 지난 한 해 어떻게 보내셨는지 또 기억에 남는 일 있으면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난 또 한 2년 반 동안은 우리 제9대 북구회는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어떤 걸 많이 했는가 하면 조례를 또 213건을 또 하시고, 또 대표적인 조례는 제가 이제 채무 상속 피해 방지 법률 지원 조례는 부모들이 <laughs> 사망을 해가지고 원치 않는 또 채무를 떠안게 되어가지고 지자체가 적절한 자문위원을 갖다가 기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조례입니다. 또 두 번째는 또 맨발 걷기가 워낙 또 유행을 하다 보니까 활성화하기 위해서 또 조례를 또 만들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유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북구의회에서도 부산시에서 가장 긴 1500m 황토길을 또 만들었습니다. 또 조례 보면은 특히 우리가 다른 구에 비해서 정말 잘했다는 입학준비금 지원 조례라든지 또 학부모 또 지원 조례라든지 어린이집 또 안전에 관한 조례는 정말 우리 주민들 위해서 좋은 조례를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거기다가 또 뭘 만들었냐면 또 도심 갈매길 조성 사업을 해서 반려동물들과 사람과 친화적으로 이렇게 같이 걸을 수 있는 그런 또 공간을 만들었고, 또 거기서 반려견 동기가 놀 수 있는 또 공간을 또 만들어 가지고 주민들의 참 인기가 참 많습니다. 또 지금 이제 우리가 사실 수건 사업이 이제 금곡 과선교 해차로가 있습니다. 금곡 과선교 해차로는 사실은 출퇴근할 때 엄청난 힘이 들었습니다. 차도 밀리고 많이 밀렸는데 지금은 이제 2026년 4월 말에 또 준공이 되면은 그 병목 현상도 해결되고 조금 더 환경 좋은 환경에서 또 우리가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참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셨는데 앞으로 또 1년이 남아 있거든요.
예.
지방선거 앞두고 이제 정말 열심히 일을 해야 하실 시기가 온 것 같은데 앞으로 1년은 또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십니까?
예. 그동안 공약한 사항들을 또 점검도 하고 또 성실히 이행되도록 또 최선의 노력을 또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구에서 또 추진 중인 신청사 건립 사업으로는 낙동 선셋, 화명 에코파크, 북구 트래블로드 등 우리 구를 또 특히 빛내줄 수 있는 많은 사업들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의회에서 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중 신청사가 우리 구의 랜드마크가 되기 위해서는 방안을 여러 가지 제안을 또 합니다. 먼저 신청사가 주변의 공원이나 광장 등 녹지 공간을 또 충분히 확보하여 주민들이 또 삶의 질을 또 향상시키는데 공간으로 조성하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장미공원과 또 화명생태공원을 또 연결하는 화명장미브릿지 건설 사업도 꼼꼼히 또 챙겨 예산 확보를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할 것이며, 장미꽃과 어우러진 기찻길, 숲속 황토길 산책, 문화와 생활 환경을 한 번에 또 즐길 수 있는 명품 시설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할 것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이런 사업들 구청에서 추진을 하면은 의회에서는 또 지원도 하셔야 될 거고 또 견제를 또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런 그 균형을 잘 맞춰야 북구가 더 빨리 발전을 할 것 같은데 앞으로의 북구의회 운영 계획이, 운영 방향이 어떤지도 말씀해 주십시오.
이게 그 의회와 집행부가 서로 협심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예산을 또 꼼꼼히 의회에서는 또 따져야 합니다. 그냥 뭐 예산을 주는 것이 아니고 감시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의회가 정말 그 집행부가 돈을 꼼꼼히 잘 쓰고 있는지 없는지 잘 추진하고 있는지 이걸 엄청나게 의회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습니다. 또 구의원으로서는 또 자기 나름대로 공약이 있습니다. 공약이 있고 주민을 위해서 발로 뛰는 그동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최선을 해서 마무리하는 그런 의원이 돼야 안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14분이 북구 의원이 계시는데 전 나름대로 자기들이 북구를 위해서 참 주민을 위해서 주민의 대표자로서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 민원 해결한다고 자기 나름대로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북구 주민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저는 뭐 북구 주민들 어디든지 그 의회를 대표를 믿고 왔는데 우리 북구에서 좀 부족하지만 그동안 우리 주민을 위해서 대표자로서 열심히 발로 뛰는 의원으로서 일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북구 발전 위해서 더 많이 뛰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예.
서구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 회장단 회의를 열고 이를 정례화하기로 했습니다. 첫 회의에선 준대규모 점포의 의무 휴업일을 명절에 한해 한시적으로 변경하는 안을 논의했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서구의 전통시장 상인회장단이 구청을 찾았습니다. 지자체가 주관한 첫 회장단 회의입니다.
전반적인 소비 심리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구 관내 전통시장 간 협력을 강화하여 시장 활성화를 통한 지역경제 발전을 도모하고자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첫 안건은 준대규모 점포의 의무휴업일 한시적 변경안입니다. 서구에는 준대규모 점포가 4개 있는데 매달 둘째, 넷째 주 월요일이 의무휴업일입니다. 이를 설날이나 추석 명절 땐 당일 휴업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근로자의 명절 휴식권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부산에는 진구와 사하구, 동구 일부 지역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회장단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구는 미참석한 시장과 준대규모 점포의 의견을 수렴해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회장단은 시에서 추진 중인 착한 결제 캠페인이 시장 상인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며 기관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또 정부의 명절맞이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도 지역 상인은 물론 시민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다며 지자체 행사로 확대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부산시 전통시장 공모사업 등 정보 및 다른 전통시장의 우수한 정보를 공유하고 전통시장과 구청과의 긴밀한 협조로 전통시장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구는 이번 회의를 시작으로 회장단 모임을 정례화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에 있는 영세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스마트 공동 물류센터가 사하구 서부산 스마트밸리에 문을 열었습니다. 기업들의 해외 물류나 원자재 지원 등으로 비용 절감은 물론 판로 개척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사하구 신평장림 산업단지의 문을 연 물류센터입니다. 2,200여 제곱미터 부지에 창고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원자재나 생산 제품이 쌓여 있고 이를 로봇 지게차가 운반합니다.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이곳은 부산의 영세기업이 함께 쓰는 스마트 공동 물류센터입니다. 스마트 공동 물류센터는 창고 관리나 운송 등 실시간 관제가 가능한 무인 자동화 설비가 도입됐습니다. 때문에 기업은 통합 관제 시스템을 통해 물류의 전 과정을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 산단 내 물류 공동화를 추진할 수 있는 스마트 물류 정보 시스템을 구축해 기업 간 자원 공유나 거래도 가능합니다. 현재 센터에 등록된 업체는 50여 개. 지난 하반기 시범 운영 결과 전체 물류 비용의 30%인 약 8억 2천만 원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생산을 하고 나서 국내외적으로 물류적인 부분에서 개별적으로 대응을 하다 보니 많은 점들이 애로사항들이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이 물류센터가 생김으로 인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물량에 대해서도 많은 물류 쪽으로 개선이 될 것으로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센터는 향후 물류 시스템 효율을 높이고 원자재 공동구매나 해외 수출 지원 등으로 제조업체의 생산성과 경쟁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한편 부산 스마트 공동물류센터는 부산 기계공업협동조합 주관으로 물류 전문기업 두 곳이 참여했으며 국비 등 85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다음 주 아침 최저기온은 약 6도에서 9도, 낮 최고기온은 12도에서 15도로 예상됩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습니다. 주 초반부터 후반까지 대체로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강수 지역과 시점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겠고 미세한 온도 변화로 인해 강수 형태는 변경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상 다음 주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BTV.